E1은 국내 최초로 LPG 수입 사업을 추진하여 가스 시대의 새로운 장을 열었고, 최근에는 신재생 에너지 분야로 사업 영역을 다각화하면서 친환경 에너지 공급자로 역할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E1은 2018년 수립한 사내 정보화 전략계획에 따라 RPA를 도입하였습니다. 사람이 수행하던 단순 반복적인 업무를 소프트웨어 로봇이 대신 수행하게 함으로써 업무 속도와 정확도를 모두 높일 수 있었습니다. 2021년에는 본격적인 디지털 전환과 혁신적인 업무 환경 구축을 위해 사내 다양한 시스템과 제약 없이 호환이 가능하며 누구나 쉽게 과제를 생성하고 운영할 수 있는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의 RPA 서비스로 전환하였습니다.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의 RPA 서비스는 클라우드 기반의 서비스형 소프트웨어라는 점에서 차별성을 가집니다. 첫 번째로 클라우드에서 제공하는 orchestrator 콘솔에서 자동화 환경을 통합 운영할 수 있어서 별도 인프라 구축이나 소프트웨어 설치, 유지 보수와 같은 운영 업무에서 자유롭습니다. 기존에 운영하던 RPA를 네이버 클라우드의 RPA 솔루션으로 이전할 때도 과제 수정이나 추가적인 어려움 없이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클라우드 환경에서 언제든지 원하는 규모로 유연하게 확장할 수 있고 각 공간별로 로봇에게 독립된 자동화 업무를 할당할 수 있다는 점이 효율적입니다. 마지막으로 비용 측면에서 합리적입니다. 대기 시간을 포함하지 않고 실제로 자동화하는 시간만큼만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에 네이버 클라우드로 전환한 뒤 전체적인 비용도 절감되었습니다. E1은 전사를 대상으로 RPA 과제 공모를 통해 17개 현업 과제를 선정하였는데요. 본사뿐만 아니라 인천기지에서도 좋은 자동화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인천기지에서는 매일 운영일지를 작성하고 있는데요. 단순하고 루틴한 과업이지만 안전과 환경에 직결하는 중요한 업무이기도 합니다. RPA 도입 후 운영일지를 조건에 따라 자동 생성될 수 있도록 하여 데이터의 정확도를 개선하였으며 업무 누락도 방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이버 클라우드 RPA 서비스의 가장 큰 매력은 사용하는 데 편리하다는 것입니다. 처음 접하는 직원들도 실습 하루 만에 RPA 과제를 수행할 수 있을 정도로 쉬운 운용이 가능했습니다. RPA는 여러 부서의 업무를 도와주고 있는데요. 1,000여 개가 넘는 담보물 관리를 위해 증빙 서류를 확인해 준다든지 기초 데이터베이스에서 필요한 자료만 추출해서 보고서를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 RPA를 적용한 뒤 현업의 만족도가 매우 높았습니다. RPA는 재무 회계, 리스크 관리, 안전 구매 설비 등 다양한 부서에서 활용하고 있는데요. 향후 조직의 디지털 역량이 축적됨에 따라 더 많은 부분에 RPA를 확대 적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E1은 디지털 기반의 차세대 에너지 기업으로 도약하고자 합니다. 향후 업무 자동화 영역을 확장하는 것뿐만 아니라 네이버 클라우드의 AI 서비스를 연계하여 한 차원 높은 자동화 단계인 hyper automation을 실현해 나가고자 합니다. 네이버 클라우드 기술로 더 많은 비즈니스 가치를 창출하고 더욱 풍요롭고 깨끗한 에너지 생활에 기여하겠습니다.